안녕하세요. 음, 어, 제가 직접 해외 사이트에서 어, 지금 에어팟 맥스라는 제품을 하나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이제 워낙에 고가이다 보니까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해외 사이트에다가 한번 주문해서 바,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뜯는 거는 미리 뜯었는데 지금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박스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제품은 해외 제품이에요. 정식 구매한 사이트, 애플 정품 정식으로 구매한 제품이 아닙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보시죠. 그 다음에 오, 무게가 좀 있네요. 퀄리티가 확실히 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뺐다가 꼈다 하는 거구나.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오, 안에도 폭신폭신하니 괜찮아 보이는데요. 위에는 이렇게 망 밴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버튼이 이쪽하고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아, 여기 이쪽에는 없네요. 이쪽에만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위에 안착시켜 고정시켜 놓은 건데, 여기 보시면 아, 충전 케이블이 이렇게 있네요. 충전 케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렇게 서류 같은 게 있겠죠. 음. 그래서 한번 저 사용을 한번 해보고 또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픈 리뷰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핸드폰을 켰는데 바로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건너뛰기, 아, 소음 제거가 이거고 미디어 제어기가 이거구나. 아, 아 돌리면은 소리가 됐다고.
음, 지금 설정에서 지금 블루투스가 지금 보시면 에어팟 맥스 포가 이렇게 찍혀 있거든요. 지금 연결됨으로 돼 있어요. 제가 한번 노래를 살짝 들어볼게요. 음...
천구백오십삼 년 눈꽃을 닮은 별 하나, 백설. 이 별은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